안녕하세요. 권병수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네요. 굉장히 즐거운 크리스마스를 보내시기 바라고요. 가족과 함께 하는 게 최고겠죠. 자, 오늘 배울 레슨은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쿼터백 스윙에 이어서 그 다음 3쿼터백 스윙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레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take back, half, quarter back, 그 다음에 3쿼터 백은 여기에서 그립 끝이 공을 향한 상태에서 조금 더 올라간 상태가 3쿼터 백입니다. 3쿼터 백 스윙을 했을 때 이제 풀스윙 top까지 가기 직전인데요. 이 3쿼터 백으로만 하셔도 충분한 거리를 다 만들 수 있고요. 정확성을 위해서는 3쿼터 백 스윙을 많이 연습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다운으로 전환해서 임팩, follow through, half, quarter back, 3쿼터 백. 자, 그러면은 이 가는 과정이 조금 더 이렇게 돌아가는 상태가 되겠죠. 여기까지 되겠죠. 쿼터백보다는 이제 좀 더 커졌죠. 자, 옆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Take back, half, quarter back, 3 quarter back. 다운으로 전환해서 임팩, follow through, half, quarter back, 3 quarter back. 이런 식으로 돌아가겠죠. 그래서 스윙을 하면은 3쿼터 백은 여기까지 돌아갑니다. 자, 그러면은 그 스윙을 했을 때 3쿼터 백 스윙으로 스윙을 했을 때는 이렇게 돌아가는 상태가 됩니다.
Ready. Ready.
그래서 이 3쿼터 백 스윙 연습을 많이 하게 되면은 축이 많이 움직이지 않으면서 정확성을 좀 더 키울 수가 있고요. 풀스윙보다도 3쿼터 백 스윙으로 스윙을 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다시 한번 보도록 하죠. 몸도 안 풀고 쳐가지고 좀 정확성이 떨어졌네요. 자, 지금 제가 이제 진행 과정이 테이크 백부터 하프, 쿼터 백, 3쿼터 백까지 이제 올라가서 스윙을 하는 걸로 이렇게 구분지어서 지금 나가고 있는데요. 처음에 제가 가르쳐 드릴 때는 풀스윙으로 한꺼번에 가르쳐 드리고, 이제는 지금 구분지어서 그 연습 과정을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고 이 과정들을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이 3쿼터 백까지의 스윙을 이렇게 한 조각씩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은 나중에 풀스윙을 했을 때 좀 더 정확성이 생깁니다. 프로들도 연습할 때는 풀스윙 위주로 연습을 하는 게 아니라 하프 스윙이나 쿼터백, 3쿼터백 이런 식으로 스윙을 저 작은 스윙으로 만들어 놓고 연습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아마추어 여러분들도 다 이런 식으로 따라 하시다 보면은 좀 더 정확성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쿼터백이 뭐냐, 3쿼터백이 뭐냐, 이것은 그 스윙 크기에 의해서 조금의 차이가 있죠. 자, 다시 한번 올릴게요. Take back, half, quarter back, 3quarter back. 그러면 꼬임이 더 만들어지죠? 그 상태에서 돌아갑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초급자, 중급자, 상급자로 올라가시면은 이제 좀 더 이런 디테일한 부분을 하나씩 하나씩 조금 더 연습을 더 정확하게 해서 볼에 대한 정확성을 좀 더 키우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3쿼터 백이라는 것이 이런 스윙이구나, 이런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이제 풀스윙으로 해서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크리스마스 행복하게 보내시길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